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오, 저의 예수님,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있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요. 사랑이신 주님과 함께 제 영혼은 십자가 위에서 계속 팔을 벌리고 있으면서 쓰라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식초와 쓸개가 제 입술을 적시지만 괜찮습니다. 이런 괴로움을 당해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심은 일생 동안 늘 쓰라림으로 가득 차 있었고 주님의 사랑은 배은망덕으로 보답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입에서 고통의 탄식이 새어나올 때 누군가 주님을 위로해 줄 이를 찾았지만 아무도 찾지 못하여 주님께선 그토록 괴로워하셨습니다. 많은 어려움에 맞서 홀로 투쟁하고 있는 어떤 영혼을 살펴주시라고 주님께 간청했을 때 주님께서는 사람들 모두가 당신의 발 아래에 있는 먼지와 같다는 것을 나에게 알려주셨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너도 알다시피 그들은 자기들의 힘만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만일 내가 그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게 내버려 둔다면 그것은 헤아릴 수 없는 나의 심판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나는 모든 것이 주님에 의해 결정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크나큰 평화를 느꼈다. 원목 신부님이 주 예수님을 모시고 나에게 올 때면 나는 종종 하느님의 생생한 현존에 휩싸이게 된다. 그 순간 주님께서는 당신의 거룩하심을 나에게 알려주신다. 그럴 때면 나는 내 영혼 안에 있는 가장 작은 티끌까지도 보게 되고 영성체를 모시기 전에 내 영혼을 깨끗이 하고 싶어진다. 내가 고해 신부에게 물었을 때 그는 말했다. 영성체를 할 때마다 고해성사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영성체는 오히려 작은 허물들을 덮어줍니다. 영성체를 할 때 고해성사를 생각하는 것은 하나의 유혹입니다. 그는 고해신부였을 뿐 나의 지도신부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내 영혼의 상태를 더 설명하지 않았다.
이런 깨달음은 번개보다도 빠르기 때문에 그것을 얻는데 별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사랑은 나를 태워버리고 나 자신을 알게 해준다. 천구백삼십팔 년 이월 이십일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는 너의 고통이 필요하다. 오 저의 예수님, 무엇이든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제게 하십시오. 나는 전날 밤에 무척 심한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 이상은 한 방울도 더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 주 예수님께 더 큰 고통을 청할 용기가 없었다. 밤새도록 통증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내장이 모두 다 갈기갈기 찢어진 것 같았다. 나는 먹었던 약까지 다 토해버렸다. 머리를 바닥으로 숙였을 때 나는 의식을 잃어버렸고 그렇게 마룻바닥에 머리를 박은 채로 얼마가 지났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온몸이 나의 머리와 얼굴을 짓누르고 있었으며 나는 토한 것들을 뒤집어 쓰고 있었다. 나는 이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했다. 사랑하는 이레나 원장 수녀와 타르치지아 수녀가 있는 힘껏 나를 구하려고 애를 썼다. 예수님께서는 고통받기를 요구하셨지 죽음까지 원하진 않으셨다. 오 저의 예수님, 무엇이든 주님께서 좋으실 대로 제게 하십시오. 다만 제게 고통받을 힘을 주십시오. 주님의 힘이 저를 지탱해 주시면 저는 무엇이나 다 견딜 수 있습니다. 오 영혼들아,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오늘 수녀들 중에 하나가 나를 보러 와서 말했다. 수녀님, 무엇인가가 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수녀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만나서 여러 가지 나의 문제들을 수녀님께 맡겨드려야 한다고요. 수녀님이 나를 위해 주 예수님이 문제를 안배하시도록 청해 주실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수녀님이 나를 위해서 은혜를 얻어줄 것이라고 무엇인가가 계속 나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 또한 솔직하게 그에게 그렇다고 대답했다. 내가 죽은 다음에 주 예수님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것을 내 영혼 안에서 느낀다고 나는 말했다.
수녀님, 그분의 어좌 앞에서 나는 수녀님을 기억할 것입니다. 내가 아픈 수녀들을 방문하기 위해서 잠시 옆방에 들어갔을 때 그들 중에 한 명이 나에게 말했다. 수녀님, 수녀님이 죽은 다음에도 나는 수녀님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돌아가신 다음에 나를 찾아와 주세요. 내 영혼에 대한 한 가지 비밀을 수녀님께 털어놓고 싶습니다. 수녀님이 주 예수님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말입니다. 나는 수녀님이 이런 은혜를 주님께로부터 얻어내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들이 듣는 가운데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나는 이런 식으로 대답했다. 주 예수님께서는 매우 신중하셔서 절대로 그분 자신과 영혼 사이의 비밀을 다른 이에게 누설하시지 않으십니다. 오 저의 주님, 저를 부수어 주님과 닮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저의 껍질이 부서지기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그 때문에 기쁩니다. 머지않아 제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